뽀실이, 뽀실이, 뽀실이 밥 안 먹었어요? 응? 뽀실이 왜 밥 안 먹었어요? 약 먹을 시간인 걸 알아버렸어. 세상에. 이제 얼굴이 아주 꼬질꼬질한 거 봐, 아주 그냥. 이따가 얼굴 한번 닦아야겠다. 응? 약 먹을 때가 돼버렸어. 응? 빨리 가자잉. 아이고 잘 먹네. 세상에 약을 어쩜 이렇게 잘 먹어요. 세상에 아주 그냥. 응, 안 돼요. 나오면 안 돼요. 약 다 먹을 때까지는 기다려야 돼요. 아야! 형아 때리면 나쁜 고양이에요. 아이고. 원샷 해버렸어. 약 한 사발이 해버렸어요. 세상에 아주 그냥. 들어가. 그 기분이가 안 좋아요. 세상에 아주 그냥. 응? 심기가 불편해 아주 그냥. 응? 뽀실이 밥 먹어요 이제. 여기다 놓고 갈게. 뽀실이 왜 밥 안 먹지? 뽀실아 왜 밥 안 먹지? 응? 뽀실이 왜 밥 안 먹지요? 뽀실이 이것 좀 먹어보자. 좀만 먹어보자. 조금만.
뽀실아, 밥 좀 먹자. 응? 뽀실이 일어나봐요. 그치. 어이구, 드디어 먹네 아주 그냥. 어? 뽀실이 밥 다 먹어야지 왜? 응, 먹다 말아요. 밥 다 먹어야지. 그치. 밥을 다 먹어야지. 왜 남겨요? 끝까지 다 먹어야지. 그래야 착한 고양이지요. 뽀실이 요새 밥을 왜 이렇게, 응? 안 먹지? 속상하게? 밥 잘 먹으면 이렇게 이쁘구만.